안녕하십니까. 저는 브룩스 인스트루먼트 코리아에서 1년 6개월째 어플리케이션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있는 남진우라고 합니다. 정밀한 공정가스를 측정할 수 있는 질량식 가스 유량계 제품을 상담하고 기술 영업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우승을 하게 되면 일단 부모님께 용돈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일부라도 좀 기부를 좀 하는데 쓰고 싶습니다. 그리고 좀 오늘 도와주신 주변의 많은 분들한테 베푸는데 쓰고 모자랄 것 같네요. <laughs>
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.
다음은 참가번호 9번 남진우 씨입니다.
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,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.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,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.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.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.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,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, 바치리라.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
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, 당신이 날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, 간절한 기도, 절실한 기도, 신이여 허락하소서.